저희들의 본사이신 백화도량 관세음께 머리 숙여 조아리며 지성기하옵니다. 관음보살 대성인의 대원경지 살피옵고 저희들의 본래 맑은 참된 성품 살펴보니 참생명의 본바탕은 서로 평등하옵니다. 그러하나 우리 본사 관음보살 대성인은 저 하늘의 밝은 달이 온 우리를 비추면서 강물 따라 그림자를 남김없이 놔두듯이 장엄하신 상호들을 그지없이 갖추셨고 어리석은 저희들의 헛것 같은 모습들은 집착해도 언젠가는 부질없이 사라지니 지연대로 받는 과보 의지하여 사는 세상 깨끗하고 더러움과 즐겁고 괴로움이 보살님과 저희들은 서로 각각 다릅니다. 그러해도 이내 몸은 다른 것이 아니오라. 저희 본사 관음보살 거울 속에 몸이 오며 본사이신 보살님도 다른 분이 아니오라. 내 마음의 거울 속에 나타나신 님이 오니 당신 속의 나의 몸이 내 맘속의 당신에게 제가 이제 기명하며 머리 숙여 절하옵고 지극정성 간절하게 큰 서원을 바라오니 거룩하고 그윽하신 가피 내려 주옵소서. 우러러 바라옵건대 이제 자는 영원토록 세세생생 날정마다 관음보살 대성인을 스승으로 모시면서 보살께서 이마 위에 아미타불 받들듯이 저도 또한 그와 같이 보살님을 따르리라.
열 가지의 큰 서원과 여섯 갈래 회향하며 쉬지 않고 살피시는 천 개의 손, 천 개의 눈, 사랑하고 애달프신 가없는 대자 대비 그와 같은 모든 것을 저도 또한 갖추리다. 몸을 버릴 이 세상도 몸을 받을 저 세상도 모양새가 하는 대로 그림자가 따르듯이 머무시는 곳이라면 어디에나 나투면서 언제든지 미묘하신 님의 설법 듣사오며 진리로서 교화하는 님의 서운도리다. 시방법계 온누리의 모든 이웃 중생들이 대비신주 외우면서 님의 모습 생각하여 원통삼매 성품받아 함께 들게 하오리다. 다시 소원 있사오니 저희 가부 마칠 때에 대성께서 광명노아 몸소절을 이끄시면 온갖 공포 여의고서 몸과 마음 안락하며 찰나사이 거룩하온 백화도량 왕생하여 여러 모든 보살들과 바른 법을 같이 듣고 진리 속에 인연 따라 수월처럼 놔두면서 생각 생각 묘한 지혜 더욱 더욱 밝히오며 부처님의 무생법인 드러나게 하오리다. 큰 서원을 바라고서 기명정례하옵니다. 나무관자재보살 보살.